냄새 따라 찾아간 곳은 무주 적상산 자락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어머 제가 있잖아요.
네네.
보양을 하러 여기 왔어요.
어, 예, 반가워요.
어 잠시만요. 어 아니 잠깐만.
네네.
우와 이게 뭐야? 어 아니 여기 뭐 한약방이에요?
약재예요.
뭔 이렇게 약재가 많아요?
아, <laughs> 저희는 건강식으로 조금 다르게 여러 가지 약재 넣고 누룽지 오리 백숙이에요.
네. 네.
네네.
누룽지 오리 백숙이요?
네.
사장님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큰 절이라도 올리고 싶네요.
네, 네.
그럼 빨리 좀 맛있게 건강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큼지막한 오리 한 마리에 십여 가지의 한약재와 말린 대추까지 넣고 푹 삶아주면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인 오리백숙 완성! 그뿐인가요? 알 굵은 우렁을 듬뿍, 아주 듬뿍 넣은 쌈장에 또 고기가 빠지면 섭섭하죠?
이 무주에 와서 이 가을철 환절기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밥상을 만났습니다. 어머니 소리 질러!
만났습니다.
예! 어우, 마스크 벗으니까 이 오리백숙의 그 육수 향이 막 코끝을 찌르네. 야, 일단 육수부터 이게 지금 갖가지 한약재가 다 들어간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보약이라고 볼 수 있네. 보약. 제가 보약을 드리킵니다.
보약 한 사발 쭉 들이키고요.
와, 와,
국물이 일품입니다.
엄마, 국물이 일품이 아니에요. 명품이에요. 와, 기가 막히네. 이 깊은 육수를 머금고 있는 오리는 어떤 맛일지 제가.
역시 다리는 뜯어야 맛이죠. 정말 쫄깃쫄깃하더라고요.
와, 대박. 야, 이거 진짜 진짜 미쳤다 이거. 와, 대박. 하면 있잖아요. 오리에 진짜 그 오리 특유의 그 잡내 있잖아요. 오리 잡내가 여기는 들어올 수가 없어. 완전 막혔어요.
진한 육수와 약재의 향이 고기에 쏙 배어 있어서 먹을 때마다 감동 감동.
아, 기가 막히다.
<laughs> 저희 이제 백숙 드셨으니까 우렁이 쌈밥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우렁이가 어찌나 많이 들어있는지요. 우렁 반 쌈장 반입니다. 자, 일단 밥 한 술 크게 뜨고 쌈장도 크게 뜨고 당연히 쌈도 커지겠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누구예요? 뭐 이 정도쯤이야.
너무 맛있게 드신다.
음!
맛있죠?
아니 제가 된장을 일부러 좀 많이 넣었거든요. 맛을 보려고.
네네네.
근데 안 짜요.
제가 조리하는 과정이 여러 가지 야채를 넣고 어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졸여요.
아.
약하게.
자, 이 오리 가슴살을 잘게 잘라가지고요. 요 우렁이 된장에 같이 넣는 거예요. 그리고 비벼요. 요 오리 가슴살이 들어간 된장을 퐁당.
그러면 그 제목을 뭐라고 붙여야 되겠나요?
아, 음식명이 있죠. 오리 가슴을 설레게 하는 우렁쌈밥.
쌈밥.
근데 왜 제 가슴이 먼저 설렐까요?
오리 가족들이랑 우렁이 이거지 이거지. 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잊지 않으셨죠? 그냥 오리백숙이 아니라 누룽지 오리백숙이라는 점.
어, 너무 구수해. 우리 사장님도 맡아보셔요.
어, 어, 아유, 구수해라.
와, 와, 우리 사장님도 보통이 아니시네. 야, 텐션이 그냥 저만 못지 않아요, 어머니. 자, 일단은 제가 한 수저 크게 떠가지고, 와, 너무 향이 너무 구수하다. 아, 이 구수함에 취하네. 어머니 잠시만요. 박수 한번 주셔요. 주셔요. 온 동네 소문났던 오리백숙 먹방 소녀 먹으러 오던 날 더 한기가 채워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사장님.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난다 난다. 오 yes. 어, 배고파. 어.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머 사장님, 제가요 이 무주의 금강을 쫙 이 느끼면서 왔거든요. 아, 여기에는 어떤 메뉴들이 있는 거예요?
쏘가리 매운탕하고 빠가, 메기, 도리뱅뱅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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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뱅뱅! 어, 그 양념부터 진짜 맛있는 건데.
네.
잘 손질한 빙어는 먼저 바삭하게 튀겨주고요. 그 위에 비법 양념을 발라줍니다. 거기에 요즘 제철을 맞아 살이 통통하게 오른 쏘가리와 시래기의 절묘한 만남 절대 놓칠 수 없어요.
우와, 청정 금강이 밥상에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사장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야, 일단 식기 전에요 마스크를 벗고 먹을 땐 마스크 벗어야 되니까. 자, 지금 이 세 가지 메뉴 중에 지금 먹으면 가장 맛있는 게 뭘까요?
일단 식기 전에 도리뱅뱅이를 먼저 드세요.
네, 빙고! 도리뱅뱅. 와, 진짜 맛있겠죠? 어, 저 지금 너무 설레요.
아니면 너무 많아요. 한 개씩 드셔야지.
아우, 한 개씩이요?
예.
아니에요, 사장님. 이 먹방 소리에 소문을 못 들으셨구나. 열 마리는 들어가줘야죠.
열 마리쯤이야 거뜬합니다.
이 빙어들이요, 제 입으로 막 헤엄쳐서 막 들어오는데 이게 바삭한데 씹으면 씹을수록 그 빙어 자체에서 시원한 향이 나오면서 그 양념치킨처럼 양념장이 매콤달콤 매콤달콤하니까 야, 끝도 없이 들어가겠어요, 이거는 진짜.
양념이 지대로예요.
음! 오! 야, 이 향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무주에 그냥 금강의 깊은 향이 그냥 여기 그냥 가득 메웠어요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뭐, 뭐 뭐였더라? 이게 이게 뭐, 이 레오파드 무늬 얘, 얘 뭐 무슨 물고기 이름 뭐였죠 이게? 아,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입니다.
아우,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지금 기억이 안 났어요. 야.
무엇보다 양념이 고르게 밴 시래기와 국물 맛이 정말 제 입맛에 딱이었습니다.
오! 와, 와 진짜 아니 양념 맛이에요? 아니면 쏘가리에서 우러나온 맛이에요? 아니면 시래기에서 우러나온 맛이에요 이게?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 가지고 나오는 맛입니다.
야, 얘네들이 한데 모아서 힘을 합쳐가지고 국물이 이렇게 맛있게 우러내는 거예요?
네.
야, 진짜 국물 끝내준다. 국물도 맛있는데 살코기는 더 맛있겠지?
살점 통통한 거 보이시죠?
응, 쏘가리가 입에 들어가는 순간 이 살코기들이 이에 딱 달라붙는데 그냥 쫀득! 쫀득! 쫀득해요.
살코기 위에 시래기까지 얹으면 진정한 밥도둑 아니겠어요? 절로 밥을 부르는 맛입니다.
아, 야, 이거는 밥이 필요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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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어디 있죠? 어우, 여기 있었네. 제가 정신이 없어요. 이 국물에 말아 먹어야 돼. 이거는 안 말아 먹으면 반칙이야, 이거는.
밥 한 술 크게 뜨고 그 위에 도리뱅뱅이를 수줍게 얹어주면 그야말로 금강을 품은 맛이라고나 할까요?